유튜브를 포함한 각종 방송, 블로그 등으로 유명한 변호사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뭐 어떤 변호사가 뭘 잘하는지 모르겠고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의 경력과 활동을 보고 어 그냥 뭐 이 사람 괜찮을 것 같은데 유명하니까 뭐 잘하겠지 뭐 이렇게 되면 찾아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이런 유명한 변호사들을 찾아갈 때 조심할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답변은 유명한 신 변호사님께서 잘 <laughs> 말씀해 주시겠죠.
아, 저 유명한가요?
유명한 변호사 사무실이라 그래서 찾아갔는데 그 변호사는 얼굴을 볼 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와서 상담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 솔직히 많거든요.
많죠. 아무래도 유명한 변호사님들은 다들 바쁘시기 때문에 본인들이 상담까지 챙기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규모가 큰 로펌만 그런 게 아니고 작은 로펌에서도 변호사가 좀 여러 명 되면 다른 변호사가 나오기도 해요. 상담을 하러. 그리고 심지어는 변호사가 아니라 사무장이나 상담 직원이 나오는 경우까지도 있습니다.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분명히 그 변호사랑 약속을 잡고 갔는데 다른 사람이 나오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사실 그 유명한 변호사님을 보고 찾아가는 거는 바로 그 변호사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 변호사님한테 사건을 맡기고 싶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상담을 하는 순간부터 다른 사람이 나온다. 이거는 굉장히 무책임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할 거는요, 바로 이 계약서입니다. 변호사 선임 계약을 하면은 이 계약서 쓰게 돼 있죠?
그렇죠.
이 계약서를 많이 살펴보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 이 계약서를 잘 살펴보시면 특정 유명 변호사가 아닌 다른 변호사가 사건을 맡을 수도 있다, 위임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된 계약서가 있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건 맞나요?
법률사무소 같은 경우는 개별 변호사들이 다 사건을 위임받게 돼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대표 변호사가 사건을 맡았는데 밑에 있는 변호사들한테 실제로 사건을 주도하게 하더라도 대표 변호사가 이름을 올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계약서랑 어긋나게 되는 거죠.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하고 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내가 A 변호사를 보러 갔더라도 B 변호사가 사건을 맡아서 진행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서에 법무법인 같은 경우는 그런 계약 조항이 들어갈 이유가 사실은 없다고 봐야 되고요. 법률사무소에서 그런 조항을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변호사 선임 계약이라는 거는 이 민법상으로 위임 계약에 해당하는데 이거는 신뢰관계를 전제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변호사를 믿기 때문에 이 변호사한테 사건을 맡기는 건데 이 변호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위임을 한다라는 거는 글쎄요, 복대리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뭐 사정이 있어서 중간에 뭔가 폐업을 하게 된다거나 등등등의 이유로 위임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위임할 수 있다라는 조항도 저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 이걸 넘어서서 만약에 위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자기가 사건을 진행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아, 이 유명한 변호사를 보고 찾아가시는 거는 뭐 여러분들 자유니까 상관없는데 실제로 그 사람이 상담에 나오는지 그리고 실제로 이 사람이 사건을 맡아서 해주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상담부터 사건 진행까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저는 먼저 여러분들께 이걸 좀 확인하라고 해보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뭘로 유명해졌는지를 좀 확인하셔야 돼요. 그 변호사가 경력도 많고 다뤄본 사건도 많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유명해졌다면 여러분들이 찾는 바로 그 변호사에 합당할 것입니다. 맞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다른 걸로 유명해졌어요. 예를 들어서 그 변호사가 어떤 시사방송 패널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시사방송을 잘하는 것이지 사건을 잘하는지 알 수 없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변호사가 책을 써서 유명해졌어요. 베스트셀러래요. 그럼 그 사람은 책을 잘 쓰는 사람이지 사건을 잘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송무 외적인 일이 너무 많아서 의뢰인에게 쓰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유명하다면 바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찾는 변호사는 여러분들의 사건을 소중히 여겨주는 그런 변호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변호사를 선임하기 전에 꼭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네, 사실 일반인들이 변호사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유명하다라고 하면 한번 찾아가 볼 수밖에 없죠. 그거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제 그렇게 해서 찾아갔다고 하더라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꼼꼼히 따져보고 내가 이 사람한테 맡겨도 괜찮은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좀 여러 사람을 좀 만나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변호사마다 또 다 스타일이 다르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나한테 신경을 써줄지 안 써줄지 또 나랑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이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여러 변호사님들을 만나보시면서 또 조언도 많이 얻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아, 이분하고 같이 하면 이분이 나한테 좀 잘해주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변호사님과 사건을 진행하시는 게 맞겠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 사람이 괜찮은 변호사인지, 그러니까 나랑 맞는 변호사인지 좋은 변호사인지 뭐 알아볼 수 있는 수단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뭐 빨리 누군가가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늘은 유명하신 신 변호사님 <laughs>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